자, 이번 시간에는 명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일단은 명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여러분이 배우기 전에 선생님은 여러분이 명사절 접속사 이 용어에 대한 정리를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절이라는 건 사실은 이 모든 영어의 용어 자체는 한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영어를 배우는데 한자식 표현을 배운다는 거 상당히 아이러니하긴 한데 대부분 우리나라 사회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도 그 한자식 표현의 용어를 배우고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명사절 접속사, 일단 절이라는 말은 문장이라는 걸 한자식 표현으로 쓴 거예요. 문장. 그러면 문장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아보면 영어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의 문장 구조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완전한 일 형식에서 오 형식의 문장 구조를 다 갖춘 부분을 우리가 흔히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명사절이라는 건 그 문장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만-, 네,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문장을 명사로 쓸 수 없기 때문에 그 앞에 접속사를 붙여서 그 문장을 명사처럼 쓰는 걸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고, 그거의 한 종류가 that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that이라는 건 문장을 명사로 바꿔주기 위해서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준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한번 밑줄을 쳐서 학습을 해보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절을 만들어주는 접속사 that, 해석은 뭐뭐하는 것의 의미를 가집니다 라고 나와 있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좋다라는 문장의 주어는 그것이겠죠. 그것, 그것은 좋다. 그러면 한글로 한번 생각을 해봐서 내가 뭐 철수랑 레볼리시에서 공부하는 것은 좋다 라고 한다면 이 문장의 주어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내가 철수랑 레볼리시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라는 문장이 주어가 되겠죠. 그럴 때 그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 이제 그 문장은 명사로 쓰여서 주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형태는 문장이지만 그 명사절 접속사를 붙인, that을 붙인 그 문장은 이제부터 명사로 쓰여가지고 원래 명사가 쓰이는 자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쓰인다는 거 여기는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 쳐주면 좋을 것 같고요. 명사절의 형태는 완벽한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주면 이제부터 이 문장은 뭐뭐라는 것이라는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까 선생님이 완벽한 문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완벽한 문장이라는 거는 뭐냐? 다시 기본, 그러니까 이건 항상 기본이에요. 문장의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의 문장 구조를 갖춘 걸 완벽한 문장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 앞에 that만 붙이면 여러분이 그 문장을 명사로 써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다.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어요. 그럼 그 예를 한번 살펴볼 건데 주어 자리에 쓰이는 명사절, 그 다음 보어 자리에 쓰이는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명사절을 봅시다. 원래 문장 이 부분 She is a good student 하면 그녀는 좋은 학생이다 라는 뜻인데 그 앞에 that을 붙이면 이제 이 문장은 더 이상 문장이 아니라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걸 보면 원래 요 자리가 주어 자리겠죠. 뭐뭐는 사실이다 라는 문장에 주어 자리에 요 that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해주면 that she is a good student is true. 그래서 그녀가 좋은 학생이라는 것은 사실이다. 이런 부분이 되고 그 아래 나와 있는 부분은 별표 마찬가지로 쳐보고 지금 이 상태에서 됐을 때 that she is a good student 하면 주어 부분이 상당히 길어지죠. 이러면 문장 구조가 상당히 불안해 보여요. 그래서 그 문장의 that절을 주어 자리를 뒤로 빼주고 it이라는 가짜 주어를 써주는 걸 우리가 흔히 it that 가주어 구문이라고 한다. 근데 해석은 똑같아요. 뒤에부터 해석하면 그녀가 좋은 학생이라는 것은 사실이다. it은 해석을 하지 않는다. 체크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문장 이형식 문장입니다. 이형식 문장의 주어 자리에 that절 들어온 거. 그 다음 the truth is blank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형식 문장인데 이 빈칸 자리는 보어 자리죠. 그래서 그 보어 자리에 마찬가지로 she is a good student라는 문장을 넣어서 진실은 주어 이다. 뭐냐면 그녀가 좋은 학생이다 라는 것이다. 이렇게 문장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삼형식 문장의 목적어 자리에 마찬가지로 that절, 명사절을 넣을 수가 있는데 I know that 그래서 she is a good student 하면 나는 안다. 주어 술어 다 나왔죠? 그녀가 좋은 학생이라는 것을 안다. 문장 형태 마무리가 되는 거고 요 명사절, 그러니까 그 명사절 자리가 목적어 자리에 왔을 때 그 접속사 that은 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주로 생략을 해줘요. 왜 생략을 해주냐면 물론 생략을 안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이게 만약에 말하는 영어라면 굳이 모든 사람이 알고 있기 때문에 that을 빼주는 경우도 있고 시험이랑 관련될 경우에는 that을 빼줌으로써 여러분이 주어랑 술어를 분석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용도로 that을 자주 빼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자, 위에서 설명했던 부분 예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밑줄 먼저 쳐보면 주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that절 어떤 경우냐면 설명했던 부분 그대로예요. That Andy likes Lisa. 앤디가 리사를 좋아한다 라는 문장 앞에 that을 붙임으로써 요것을 하나의 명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앤디가 리사를 좋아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어 그런데 주어 자리에 that절을 쓸 경우에 주어가 길어지죠. 그래서 문장이 불완전해 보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다 가짜 주어 it을 쓰고 그 that은 문장의 뒤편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it is true that Andy likes Lisa 하면 앤디가 리사를 좋아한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it은 해석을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흔히 뭐라 그런다? it that 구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구문이라는 건 자주 이런 식으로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두면 사실은 훨씬 더 해석을 할 때, 그 다음 문장 분석을 할 때 편하다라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명사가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항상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명사가 어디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럼 보어 자리에 들어간 경우를 한번 보자. The problem is that 이 형식 문장이죠. 주어 문제는 뭐뭐이다. 이 형식 문장인데 여기에 보어 자리에 문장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the problem is that I don't know the answer. 그래서 나는 문제는 내가 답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명사절이 보어 자리에 오는 경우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 목적어 자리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올 경우, 자, I think that Andrew is funny 하면 삼형식 문장이죠. 당연히 목적어가 있다라는 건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중에 한 가지인데 지금 think that 절이니까 나는 생각한다 명사절을. 그래서 앤드류가 웃기다고 나는 생각해 이렇게 된 거고요. 요때의 that은 옆에처럼 주로 생략을 해준다. 그러니까 여기에 that이 생략된 거겠죠. that 뒤에 완벽한 문장 앤드류가 웃기다 라는 것을 생각한다. 그래서 조금 더 한국식 표현으로 해서 난 앤드류가 재밌다고 생각해 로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별표 쳐주면 좋은데 주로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that절이 오는 동사인 경우는 think, 난 생각한다, 난 know, 난 안다, I believe, 난 믿는다, I hope, 난 바란다, 희망한다, I tell, 나는 말한다, say도 마찬가지로 말한다. 뒤에는 주로 명사절 that절을 쓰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다음 문법 챕터 십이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앞에서 배운 부분은 명사절이라고 한다면 챕터 십이부터는 부사절을 배울 거예요. 부사절 접속사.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앞에 십일에서
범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는 문장을 명사로 만들기 위해서 앞에 접속사를 붙인다. 그걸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는 거고요. 부사절 접속사도 마찬가지예요. 문장을 부사로 만들기 위해서 앞에 접속사를 붙이는데 그 접속사의 종류.
여러분이 알아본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크게 이제 챕터 십이, 십삼에서 알아볼 내용인데 그 뜻에 따라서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가 있고 이유의 부사절 접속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럼 부사에 대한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부사는 문장에서 항상 하는 역할이 수식의 역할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수식의 역할이라는 건 뭐냐? 말 그대로 뜻을 조금 더 다채롭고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수식어, 구성어 역할을 수식어 역할이라고 하기 때문에 수식어는 한 문장에서 없을 수도 있고 한 문장에서 예를 들어서 백 개까지 넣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있던 말던 그 문장의 문법적인 성분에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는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뜻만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품사가 부사죠. 그럼 부사절도 마찬가지로 뜻만 더해주는, 뜻만 추가로 만들어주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그 앞에 접속사를 붙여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수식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문법적으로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하다 보니까 수식어, 부사절 다음에는 무조건 완벽한 문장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앞에서 말한 완벽한 문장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의 문장 구조를 다 갖춘 걸 완벽한 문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는 상대적으로 배우기 쉬운 게 그 접속사의 뜻만 알면 사실상 뒤에 완벽한 문장 하나 더 붙는 거기 때문에 어렵진 않아요, 문법적으로. 대신 이 부사절 접속사의 뜻을 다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밑줄 한번 쳐보면 문장을 부사의 역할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부사절 접속사이다. 그 다음 부사절 접속사는 당연히 문장에서 수식어 역할만 한다. 즉 문법적으로는 아무 역할 못하고 뜻만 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는 뜻만 잘 학습을 해주면 충분히 풀 수가 있는 거고, 당연히 완벽한 문장이 원래 문장 앞에 붙다 보니까 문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거의 두 개의 완벽한 문장이 이루어져 있다고 보면 되고, 이 부사절을 흔히 종속절이라고 하고 원래 있었던 문장을 흔히 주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쉽게 외우는 방법은 주는 원래 이 문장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 종속은 흔히 종, 그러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에서 종에 속하는 문장을 종속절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주로 부사절이 문장 앞에 오면 주로예요. 쉼표를 써주고 그 다음 주절을 써준다고 생각해주면 되고, 주절을 앞쪽에 쓰면 뒤쪽에 부사절은 그대로 붙여주면 된다. 근데 이 쉼표는 쓰이는 경우도 있고 안 쓰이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그 뜻에 따라서 과연 어떤 접속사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절 접속사 먼저 살펴볼 예정인데요. 많이 사실은 그 리딩 해석하면서 여러분이 접했던 부분인데 말 그대로 어떤 어떤 때를 나타내주는 접속사들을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절 접속사라고 해서 많이 쓰였던 when이나 while, before, after. 이건 그러니까 부사절 접속사는 외워주는 게 사실은 제일 편해요. until, as, 그 다음 as soon as, since 등의 부사절 접속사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문장, 이건 뭐 해석에 따라서 당연히 여러분이 쓰고 싶은 문장 구조에 이 접속사들을 써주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주어 동사를 요 사이에 적어 봅시다. 주어 동사를 갖춘, 아, 뒤쪽에 적어줘야겠네요. 완벽한 문장 구조가 온다. 완벽하다라는 건 문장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의 구조를 다 갖춘 걸 완벽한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부사절접속사 사실은 학원에 나왔다면 <laughs> 시험을 보는 부분인데 여러분 꼭 본인 스스로 학습을 해주면 좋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이 부분은 별표 한번 쳐봅시다. 전치사와 접속사의 차이가 있는데 그 전치사 같은 경우는 뒤에 항상 뭐가 오냐면, 음? 네, 전치사 다음엔 항상 안 나오네요. 항상 명사 구가 옵니다. 명사에 해당하는 명사 구가 오고, 접속사는 위에서 말했죠. 완벽한 문장 형태가 와서 여기 나와 있는 before, after, since, until 같은 경우는 전치사도 쓰이고 접속사도 쓰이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얘네 뒤에는 명사 또는 명사 구들, 명사 역할사들이 올 수 있고, 다시 접속사로 쓰일 경우에는 문장 형태도 올 수 있다라는 거 꼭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에 종종 나와요. 그래서 음, 뭐 이런 것들이 뒤에 문장 형태냐 아니면은 명사 구의 형태냐에 따라서 전치사냐 접속사냐를 여러분이 고를 수 있는 것도 문제 종종 나오니까 꼭 이 부분 밑줄 쳐놓고 전치사는 뒤에 명사가 오지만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다시 적어줘야겠죠. 완벽한 문장이 온다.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예문을 한번 살펴보면 색깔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예문을 한번 살펴보면 친절하게 저희가 하이라이트까지를 해줬는데 부사절 부분에 괄호를 한번 표시해 보래요. 당연히 when부터 door까지. 그래서 I opened the door 하면 삼형식의 완벽한 문장이 부사절 뒤에 있고 그 다음 여긴 뭐가 되냐면 그렇죠. 주절이 됩니다. 나의 친구가 나를 놀래켰다. 그 다음 아래 문장 while부터 studying까지가 부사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주절이라는 거는 하고 싶은 말, 핵심 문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문을 열었을 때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친구들이 나를 놀라게 했다가 주절이 되는 거고 뜻을 더해주는 건 부사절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그녀가 공부하는 동안 그녀는 음악을 들었다. 핵심은 뭐예요? 그녀가 음악을 들었다는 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주절. 다 책에 표기해야 됩니다. 부사절. until부터 ready까지가 부사절이 되겠죠. 준비되었다고 느껴질 때까지. 핵심 말하고자 하는 건 뭐다? 주절. 너는 시작할 필요가 없다 부분으로 알아보면 되겠고요. 자, 다음 페이지. 자, 마찬가지 그대로 예문 나와 있습니다. as부터 dancing까지가 네가 춤추고 있는 동안 부사절. 말하고 싶은 건 뭐다? 너의 사진을 내가 찍었다. 주절. 그 다음 as soon as부터 medicine까지. 그러니까 부사절은 사실 뜻만 정확하게 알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거고요. 네가 약을 먹자마자 부사절. 하고 싶은 말, 너는 아마 더 기분이 좋아질 거야. 주절이 되겠고요. 그 다음 since부터 day, 어, 텐까지 그는 열 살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이후로 쓰였네요. 시간이니까. 그가 열 살 이후로 하고 싶은 말 주절. 데이비드는 공부를 해오고 있다. 영어 공부를 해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되겠고요. 자, 삼 번에 별표 한번 쳐봅시다. 이거는 사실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별표 두 개 쳐주고 한글 문장 먼저 여러분이랑 이해를 해주면 좋은데 밑에 봅시다. 회의가 끝나자마자 당연히 이거 부사절이겠죠? 너에게 전화할게. 이게 주절이 될 거고요. 그럼 한번 생각해보면 회의가 끝나자마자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미래 시제로 써줘야 돼요. 회의가 아직 안 끝난 거니까. 그리고 너에게 전화할게도 사실은 미래 시제죠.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 그런데 영어에서는 자, 밑줄 시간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를 쓰입니다. 그럼 요 두 문장에서 시간의 부사절은 요쪽이 되겠죠. 회의가 끝나자마자 이 부분에서 미래 시제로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아는 바로면 회의가 끝나자마자 The meeting will be over. 회의가 끝나자마자 미래 시제 잘 썼겠죠. 너에게 전화할게. I will call you. 여기가 주절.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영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as soon as부터 over까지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써도 미래 시제의 의미를 나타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as soon as the meeting 현재 시제 is를 써줘도 된다. 미팅이 끝나자마자 I will call you. 주절은 대신 미래 시제로 써줘야 되기 때문에 착각하면 안 되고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에서는 이런 식으로 현재 시제를 써도 미래의 의미가 된다라는 거 시험에 상당히 자주 나오는데, 사실 문법이라는 게 초등학교 문법, 중학교 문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중학교 때까지의 문법을 어느 정도 갖춰놓으면 성인의 문법까지 그대로, 그러니까 어른들이 쓰는 문법까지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보는 토익이라든지 텝스라든지 뭐 아무튼 이런 류의 시험, 그 다음 가깝게는 고등학교, 다음 중학교 내신에서도 충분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선생님들, 선생님 고등학교 때는 선생님이 뭐라고 가르쳤냐면 시간이나 나중에 배우겠지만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해서 시조부 현미라고 선생님, 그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가르쳐 주긴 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외워도 되고 여러분이 뭐 이해 가능한 방법으로 외우면 되는 거예요. 영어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 단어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찾으면 그게 정답이 되는 거니까 여러 가지 방법 통해서 여러분이 익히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항상 학원 카톡 이용해서 물어봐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유의 접속사예요. <clears throat> 아까 위에서 지금 여기까지 우리가 배운 게 시간의 접속사라면 이제 이유를 나타내주는 뜻을 가진 접속사에 대해서 배운다고 보면 됩니다. 당연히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뜻이 중요하겠죠. 나와 있는 because, as, since 뜻은 뭐뭐 때문에, 이유를 말해주는 부사절을 이끄는 뭐뭐 때문에, 뭐뭐임으로 뜻을 외워주면 상당히 중요한 거고, 마찬가지로 부사절은 항상 수식어의 역할을 한다. 뜻만 더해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사실은 여러분이 질문 하나를 해야 되는 게, 어, 선생님 아까 as도 시간의 접속사 있었고 since도 시간의 접속사가 있었는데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은 궁금증을 가져야 되는데 수업 시간에 질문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쵸? 우리나라 학생들이 가장 약한 부분이 수업 시간에 몰라도 그냥 어, 어 저런가 보다 그냥 넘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질문을 꼭 많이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부사절 접속사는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이 해석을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 내용이 어, 뭐뭐 이래로, 뭐뭐로서, 아니면 뭐뭐 때문에, 아니면 뭐뭐 때문에. 그러니까 문장의 형태에 따라서 이게 뭐뭐 이래로로 쓰일 수도 있고 뭐뭐 때문에라도 쓰일 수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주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주절에 그 완료 형태 시제라고 해서 시제 파트에서 배우는 부분인데 have 피피나 has pp 또는 had pp 구조가 있으면 since는 주로 시간의 접속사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요건 나중에 시제 파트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 거고요. 자, 부사절 접속사 체크해 봅시다. because부터 difficult까지 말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시험이 어려웠기 때문에 요건 부사절. 어쨌든 결론적으로 그는 시험에 떨어졌다가 주절이 되겠죠. 다음 as late, 늦었기 때문에 우린 서둘러야 한다, 주절. 다 체크해 줘야 됩니다, 책에. 그 다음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 난 반지를 살 수 없다, 주절. 얘는 부사절 당연히. 그 다음 난 돈이 없기 때문에 난 반지를 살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사절 접속사는 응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부사절 접속사, 그 다음 십일 과에서는 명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배웠고, 명사절 접속사는 that을 쓰일 경우에 그 문장에서, 그러니까 원래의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쓰인다라는 거 체크해두면 될 것 같고요. 부사절은 뭐가 중요하다? 뜻이 중요하다. 암기를 꼭 해줘야 된다라는 거 항상 생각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